청와대 앞입니다. 2019년 6월 25일 새벽이 되겠습니다. 이 진명소속 천막 농성장 이석기 석방하라 공무노조 농성장입니다. 전교조 농성장입니다. 그리고 제 예수재단 농성장, 가정이 바로 서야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 효도합시다. 동성애, 호모섹스 아웃, 낙태 아웃, 간통 아웃. 제 이 텐트가 청와대 민초구 캠프로 이름 지었습니다. 제가 예수재단에서 오래전부터 수년간 이곳에 또 청와대 앞에 집회 신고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연장하고 있습니다. 이 천막은 예수재단이 이 천막을 쳤습니다. 어제 종로구청에서 철거 계고장을 가져왔습니다. 이석기, 이곳이 이석기 세력들이 진을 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천막을 치는 과정에서 제가 좀 다쳤습니다. 지금도 치료받고 있습니다. 허리를 다치고 그리고 발도 다치고 여러 군데 오른손도 다치고 그래서 계속 치료받고 있습니다. 진단은 한 3주 이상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고소 문제는 아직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다시 여기는 몇 시부터 나와요?
어느 분이요?
여기 김문수.
오늘 뭐 김문수 지사는 오늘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안 나와요.
저 광화문에 오늘 광화문에 1박 2일로, 예,
광화문에 있어요?
광화문에 1박 2일로 하니까 그쪽으로 아마 나오시겠죠.
예. 광화문에는 어디에 사람들 모여 있어요? 저 이순신 동장 있는데?
그 저쪽에 교보 빌딩 앞으로 알고, 교보 빌딩 앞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도보 빌딩이요?
교보 빌딩. 예.
아니, 세종문화,
저쪽으로 내려가면 세종문화회관 건너편.
아, 건너편이요?
예.
아니, 나는 해외에서 왔어요.
문재인. 아, 그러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전 본래 이제 호주에 사는데 지금은 저 베트남에서 왔어요.
네. 아이고,
전 참전용사예요.
예, 나라 걱정하셔서 오셨네.
예?
나라 걱정하셔서.
아이, 그럼요. 다 때려 죽여야지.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씨발, 그냥. 예?
<laughs>
옆에 있으면 난 죽이지. 내가 그 목숨 걸고 내가 그런 거지.
아, 네네.
개자식들.
예, 이렇게,
대통령이 거짓말하고 사기치니까 전부 한국 사람들 전부 사기꾼으로 보여요.
예. 아, 예, 예, 예.
예? 저는 오늘 또 돌아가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그쪽으로 나가면 그쪽에 가봐야지. 나 거기서 또 일리 부지런히 왔지.
네네네. 예, 아, 문재인 하야하라 리에금식 136일째입니다. 경찰 이동용 화장실입니다. 저 폴리스 해놓은 이동용 화장실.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분들은 우리 애국자들이십니다. 부안 배제하라 이 천막의 밤에 이렇게 지금 저희가 임시로 이거는 조선일보 광고입니다. 국민 폭발, 성령 폭발, 복음 폭발. 조국 사태로 끝날 일이 아니다. 10월 25일 광화문 이승만 광장. 주사파 50만 명을 뺀 4,950만 국민. 조선일보 10월 15일 광고입니다. 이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해직 공무원 해직된 136명 원직 복직을 요구하는데 문재인이 복직시켜주겠다고 공약을 했는데 약속을 지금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전교조 이것도 법의 노조, 즉 불법 노조로 되어 있는데 법내 노조로 만들어준다고 문재인이 공약을 했는데 지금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약속 지키라고 이렇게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석기 석방, 이건 좀 성격이 다릅니다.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이 그룹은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헌법 파괴 세력입니다. 물론 뭐 크게 전공노나 전교조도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겠죠. 끝장 대비, 끝장 보기, 끝장 보기군요. 밤에 뭐 새벽에 저 집회 시설하는데 뭐 좀 소동이 방해한다느니 소동이 좀 있었습니다.
김문수 TV.
하지 않고 반대로 하니까 지금 국민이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자, 여러분, 청와대 앞입니다. 청와대로 오십시오. 청와대 앞을 꽉 메웁시다. 청와대 참빛광장을 메우고 이 도로를 다 메우고 정부종합청사 앞까지 메우고 광화문으로 또 시청 앞으로 서울역으로 메꿔 나가야 되겠습니다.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 감사합니다. 저는 예수재단 임요한 목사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문재인 탄핵, 체포, 구속, 감옥으로 문재인 사형. 여러분, 확실하게 노선을 설정하고 싸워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재단 임요한 목사입니다. 청와대로 오십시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필성.